참 예수님,
참 예수님.
예, 오늘 루카복음 15장에 나오는 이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아가는 이야기와 은전 한 잎을 찾는 여인의 이야기, 또 이어서 나오는 오늘 복음에는 빠져있는 세 가지 비유 중 한 가지, 돌아온 탕자라고 알려져 있는 자비로우신 아버지에 대한 비유 이야기는 루카복음서에만 나오는 이야기입니다. 루카복음서의 특수사료라고 하는데요. 죄인들과 어울려서 식사를 하는 예수님에게 이 세리들, 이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의 눈에는 너무나 예수님이 부도덕하고 정말 죄악 덩어리 같은 사람들, 가까이 해서는 안 되는 불가촉 천민 같은 그런 사람들로 보였을 이 사람들한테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시고 싶었던 것은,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목자가 절대 포기하지 않는 너무나 소중한 그 한 마리, 돈으로 가치로만 따질 것이 아니라 이 목자와 양의 관계가 우리 요즘에 개가 가정에서 한 가족처럼 지내는 것처럼 옛날에는 같이 먹고 자고 했던 시절에 잃어버린 양, 잃어버린 은전, 이거 굉장한 가치죠. 잃어버린 은전 한 잎이 굉장한 돈인데 당시에는 그런 것처럼 하느님이 볼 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잘나거나 못나거나 그와 상관없이 하느님의 눈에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잃어버린 목자의 양과 같은, 잃어버린 은전 여인에게 은전과 같이 소중하고 너무나 어떻게 포기할 수 없는 존재라는 사실이죠. 사람이 사람을 생각할 때의 마음은 그렇지 못하죠. 예, 우리가 사람들을 볼 때 쉽게 판단하고 우리들의 작은 소견으로 이렇게 판단되기 쉽지만, 하느님이 보실 때는 여기 있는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이 도저히 포기할 수 없는 가장 소중한 존재, 소중한 양이고 소중한 은전, 그 이상의 포기할 수 없는 가치가 있는 사람이라는 거, 하느님의 마음과 우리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큰 차이가 있는가. 우리가 그래서 오늘 예수님을 통하여 오늘 이 저녁에 같이 성시간까지 가지면서 기도하는 이유는 하느님의 그 자비로우심을 우리 안에 조금이라도 이렇게 채울 수 있는 은혜, 이렇게 내리시기를 청하는, 다른 은혜보다 가장 큰 은혜를 청해야 될 것은 하느님의 자비로우심이 아닐까. 오늘 이 밤 주님께 우리 마음에 한곁 허전하고 비어있는 자비로우심, 당신의 자비로우심을 갈망하고 구할 수 있는 그런 밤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.